어, 네, 안녕하세요. 어, ThothSaem의 인생물리 길라잡이의 ThothSaem입니다. 어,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는 그 패러데이 법칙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고요. 어, 그래서 사실 그 전자기의 기본 그 네 가지 법칙을 다 배운 셈입니다. 즉, 그 쿨롬 법칙, 가우스 법칙이 있고, 그 다음에 어, 그 전기장에 대한 이 그 패러데이 법칙, 그 다음에 자기장에 대한 가우스 법칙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자기장에 대한 그 암페어 법칙 혹은 비오사바르 법칙, 이 네 가지가 이제 그 전자기학의 기본적인 네 가지 법칙인데, 어, 우리가 이제 이 네 가지 법칙을 사실 다 배웠고요. 근데 사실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. 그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그 맥스웰의, 맥스웰이 이 네 가지 법칙 중 이제 그 암페어 법칙을 조금 수정을 한다고 했었죠. 어, 그래서 그 암페어 법칙을 수정하는 그 부분에 어, 내용이 하나 남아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그 아직 그 회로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덜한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그 축전기와 저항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었는데 그 코일에 대해서는 아직 공부를 하지 않았죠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회로의 어떤 기본적인 그런 그 수동 소자로서 그 코일, 어, 다른 말로 이제 인덕터라고 하는데 그 코일의 성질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, 어, 패러데이 법칙을 이제 응용해서 나오는 그 자체 유도, 그 다음에 상호 유도, 어, 그 다음에 그, 그 코일을 이용한 알엘 회로, 그 다음에 그 에너지, 그 자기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지, 어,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, 여러분들이 그 어떤 새로 나온 용어를 조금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요. 예, 그럼 한번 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, 그러면 우선 그 인덕턴스라는 그 개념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인덕턴스는 이제 우리말로 그 유도계수라고 하는데요. 이게 유도가 이제 자체 유도가 있고 상호 유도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 자체 유도를 먼저 시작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개념을 조금 더 이제, 어, 확장해서 그 상호 유도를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체 유도는 뭐냐면 어떤 우리가 이런 그 루프에 그 도선에 이렇게 전류가 흐른다고 일단은 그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. 어, 그러면 이 전류의 도선이 흐르면은 어, 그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전류 방향에 대해서 자기장이 이렇게 위로 이제 생기게 되죠. 그래서 하나의 그 magnetic monopole, 아, dipole, 즉 그 자기 쌍극자가 생각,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쪽이 N극이 되고 이쪽이 S극이 되는데, 어, 그럼 이 경우에 이제 전류가 흐르니까, 즉 이 자기장이 생, 생기고 이 도선의 그 루프의 면적 곱하기 이 자기장 하면은 그게 바로 그 파이 B, 즉 그 자기 flux가 되죠. 즉 magnetic flux, 즉 자기 선속이 생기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달리 말하면 어떤 자기 선속, 즉 파이 B는 이 도선에 흐르는 그 전류에 비례하게 되겠죠. 왜냐하면 우리가 그, 어, 암페어 법칙을 생각을 해봐도 어, 그 전류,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클수록 주위의 자기장이 어, 큰 자기장이 생기죠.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이런 그, 어, 도선에 전류가 흐를 때 그 크기에 비례해서 이 자기장이 이렇게 생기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 이제 파이 B를 그 L 곱하기 I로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, 어떤 비례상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전류에 비례하는 그 I, 즉 전류 값을 이렇게 주어진다라는 게 이제 조금 그 이해가 되시죠. 그래서 요 L 값을 우리가 그 어, 인덕턴스라고 얘기를 하고, 이 경우에 이제 코일 하나가 있는 경우에는 이걸 우리가 그 자체 유도이기 때문에 자체 유도 인덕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. self, self inductance라고 영어로 얘기를 하고요. 네, 그러면은 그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패러데이 법칙을 적용하면 어떻게 되나요? 그 이 만약 우리가 그 도선의 스위치를 내려서 전류가 막 이렇게 생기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면은, 어, 그러면 이제 이때 이 생기는 전류로 인해 가지고 어, 유도되는 기전력은 마이너스 디티분의 d 파이 b 이런 형태로 되겠죠. 어, 그 얘기는 뭐냐면, 즉 파이 B가 아까 L 곱하기 그 전류, 전류라고 했, 했기 때문에 즉 L 곱하기 디티분의 di 한 게 바로 이 도선에 생기는 어, 유도 기전력이 될 겁니다. 어, 네, 그래서 이때 그 생기는 기전력을 우리가 그 자체 유도 기전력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어, 그럼 이 유도 기전력 어떤 의미냐 하면은, 어, 우리가 그 외부에서 어떤 그 전지로서 그 전류를, 어, 그 전위차를 줘서 이 회로에 그 전류를 이제 공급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요. 즉 공급해 준 전류 방향이 이렇게 그 전류가 반시 방향으로 이제 흐르고 있다면은, 그럼 자기장이 이쪽으로 생기는 거죠. 그러면 이 그 자기 유도 기전력이라는 건 이 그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, 즉 방해하는, 그러니까 그 자기장 밑으로 이렇게 유도 자기장이 생기고, 따라서 유도 전류는 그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그 렌츠의 법칙에서 했듯이 어떤 그 주어진 그 flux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유도 기전력이 생, 그 생긴다고 했죠. 그게 이제 패러데이 법칙이라고 했고, 어, 그래서 그거와 동일하게 이런 그 자체 유도에서도 어떤 외부에서 어떤 주어, 어, 그 가해준 그런 어, 전위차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그 전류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이제 거꾸로 생긴다는 거죠. 어, 그게 하나의 그 자체 유도 현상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이건 이제 모든 이런 그 코일에 그 일어나는 현상이고요. 어, 그럼 이것도 뭐하고 같냐면은, 그럼 왜 이런 그 유도 전류가 반대 방향으로 생기냐 하면은, 우리가 이런 그 전류가 이제 막 흐르기 시작할 때 그때 이런 유도 전류가 그 생긴다는 말은 이 코일에 이제 막 그 자기장으로 에너지가 이제 저장이 된다는 개념으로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그 자기장의 에-, 그 에너지가 저장될 도-, 동안은 그, 그, 그 에너지를 외부에 그 쓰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전류가 어, 더 작게 흐르는 셈이죠. 왜냐하면 나머지 전류는 그 에너지를 자기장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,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. 어, 네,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인덕턴스가 큰 이런 그 소자를 우리가 그 인덕터라고 하고, 어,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이런 그 코일이 되겠습니다. 코일이 되고요. 어, 만약 이 코일이 그 n번 감기면 어떻게 되나요? 그럼 만약 이게 이렇게 두 번 감기면은, 그러면 이제 그 유도 기전력은 어, 우리가 지난번에 패러데이 법칙에서 마찬가지지만 이제 파이 비에 그 n을 곱해주면, 감은 횟수 n을 곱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n 곱하기 파이 b 한 값이 L 곱하기 디티분의 di 이런 형태로 이제 주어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그 L을 구하면 이건 이제 전류 I분의 n 곱하기 파이 b 이런 형태로 이제 쓸 수가 있겠죠. 네. 그럼 그, 그 우리가 이런 그 자체 유도의 그 현상을 이제 가장 이제 쉽게 이제 표현하는 그런 소자가 그 솔레노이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솔레노이드에 대해서 한번 그 생각을 해보면요. 일단 그 파이, 파이 B 솔레노이드의 그 파이 비를 구하면은 B 곱하기 이 단면적이 되는 거죠. 어, 그런데 이제 그 단면적 요 값이 이제 자기 솔레노이드 내부의 자기장은 우리가 B가 이제 뮤 제로 엔아이로 주어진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. 여기서 뮤 제로는 이제 그 진공에서 투자율이고 N은 그 어, 단위 길이당 감은 횟수가 되죠. 그 다음에 I는 여기 흐르는 전류. 그래서 B가 뮤 제로 엔아이로 주어지니까 어, 비 제로 뮤, 어, 뮤 제로 엔아이 곱하기 이 단면적 A 한 게 바로 파이 비가 되고, 그러면은 그, 그 이런 그 솔레노이드에서 L 값을 구하면 어떻게 되나요? 그럼 A, L 값을 구하면 I분의 N 곱하기 파이 비인데, 요 파이 비를 아까 구한 그 값을 집어넣으면은 n이 두 개가 되죠. 그래서 뮤 제로 L분의 그 large N 제곱 곱하기 A 이런 형태로, 즉 n 제곱에 이제 비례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이 small n이 그 L분의 n 이런 형태로 우리가 그 표현할 수 있, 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즉 n 제곱에 이제 비례하는 그런 어, 그 현상이 되고요. 그래서 이런 그 자체 유도의 어떤 이런 L 값은, 즉 자체 유도 계수는 어, 어떤 그 geometry에 의해서 이제 결정되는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어떤 기하적인 모양에 의해서 이미 그 결정된 값이 되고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이 L 값을 구하면은 여기 어떤 그 이 소자의 그 유도되는 유도 기전력을 이제 L 곱하기 디티분의 di 하면 이제 쉽게 이제 구할 수가 있겠죠. 예. 어, 네, 그렇다면 그 상호 유도는 뭐냐면은 이런 그 코일이 두 개가 있을 때, 그 즉 첫 번째 코일에서의 어떤 그 어, 전류의 변화 값이 어, 두 번째 코일의 어떤 그 두 번째 코일을 지나는 어떤 flux의, 즉 자기 선속에 영향을 줄, 줄 수가 있겠죠. 즉 자기 선속의 변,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, 즉 첫 번째 코일의 어떤 그 전류 변화량 때문에 생기는 이 두 번째 코일의 그 유도 기전력이 생길 수가 있, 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이, 그때 그 어떤 비례 상수를 우리가 그 M이라고 하고, 이걸 우리가 그, 어, 상호 어, 유도 계수라고 얘기를 하고요. 즉 그 의미는 이제 아까는 이제 자체 유도일 때는 이제 V, 즉 유도 기전력이 그 마이너스 L 곱하기 디티분의 di 이런 형태로 줬었죠. 근데 이번에 이제 V가 이제 이, 이 두 번째 코일이 되고요. 즉 여기서 생기는 그 유도 기전력이 첫 번째 코일의 어떤 그 흐르는 전류의 어, 변화율, 즉 디티분의 디아이에 비례하는 값인데 그 비례상수가 이제 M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즉 그 상호 유도 계수가 되고요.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일 번 코일도 이 번 코일의 어떤 전류 변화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. 어, 그때도 역시 M 값을 우리가 정의할 수 있을 텐데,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어, 이 번 코일이 받는 일 번 코일의 전류 때문에 생기는 그 유도 어, 기전력에 대한 그 유도 계수를 뭐 엠, 어, 이십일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거꾸로 이제 반대 경우는 엠 십이가 될 수가 있겠죠. 근데 이제 그걸 잘 생각해 보면 이 엠 십이하고 엠 이십일은 사실 같게 됩니다. 그래서 그걸 우리가 그냥 M이라고 써도 무방하게 되고요. 어떤 이런 그 symmetry, 공간의 symmetry 때문에 그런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.
네, 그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이걸 우리가 일 번 코일, 이 번 코일이라고 할 때, 그 즉 파이 이십일, 즉 이 번의 그 코일의 어떤 그 자기 선속 파이 투, 이걸 우리가 파이 이십일이라고 하면은 어, 일 번 코일 때문에 생기는 이제 그 자기 선속을 얘기를 합니다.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떤 M 곱하기 그 아이원 형태로 우리가 쓸 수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번 코일에서 생기는 그 기전력은, 유도 기전력은 마이너스 M 곱하기 그 디티분의 디아이원, 즉 일 번 코일의 그 어, 전류의 그 시간당 변화율 때문에 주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어, 그래서 우리가 그 자체 유도와 다른 점이 그 L 값이 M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코일에 생기는 건지를 여러분들이 구분하시면 되죠. 자체 유도는 그 자체 전류 때문에 생기는 그 자기 코일에서의 어떤 그 magnetic flux의 값이라, 영향을 주는 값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상호 유도에서는 이제 그 일 번 코일과 이 번 코일이 이제 서로 다른 코일이라는 게 이제 어, 중요해지게 됩니다. 그렇지만 이제 일 번이 주는 이 번의 영향과 이 번이 주는 일 번의 영향은 그 mutual inductance M 값이 서로 이제 같다라는 게 이제 또 중요한 그 원리가 되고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런 만약 그 일 번 코일에 어떤 그 전류가 흐르고 있고 이 번 코일에도 역시 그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. 그럼 이 두 코일에서 어, 유도되는 어떤 기전력을 아주 그 각각에 대해서 한번 구해보면요. 즉 여기 걸린 유도 기전력을 우리가 브이원이라고 이때 유도 기전력을 브이투라고 하면은 어, 그럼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이 브이원은 사실 그 이 이 번 코일에서 유도되는 기전력도 있겠지만 자체의 어떤 유도 현상 때문에 생기는 그 기전력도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엘원 디티분의 디아이원, 그 다음에 이 번 코일에 의해서 생기는 마이너스 M 디티분의 디아이투, 요걸 그 서로 더해줘야 되는 값이고요. 마찬가지로 브이투 역시 어, 마이너스 M 디티분의 디아이원 플러스 어, 마이너스 엘투 그 다음에 디티분의 디아이투, 이걸 또 더해줘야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그 식이 사실 이제 coupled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. 두 식이, 즉 아이원, 아이투가 서로 이렇게 어, 그 두 식에서 섞여 있는 거죠. 그래서 어, 요걸 우리가 그 손으로 풀기엔 사실 조금 그 난해한 그런 방정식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미분, 일 차 미분이 들어가 있죠. 즉 디티분의 디아이원하고 디티분의 디아이투가 들어가 있고 즉 브이원은 또 다시 쓰면 이제 알원 곱하기 이 회로의 그 저항 알원이라고 하면 알원 곱하기 아이원으로 쓸 수도 있고, 그 이때 그 전압은 아이투 곱하기 알투 형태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요걸 이제 손으로 풀기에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컴퓨터로 풀면은 쉽게 풀 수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만약 이게 그 전류가 이 코일에 붙어 있는 경우가 있겠죠. 코일이 어떤 다른 도선으로 연결되는 경우, 어, 그 경우에는 우리가 아이원하고 아이투가 그 같아지죠. 왜냐하면 코일에 어떤 직렬 연결이 되어 버리니까 그 중간에 전류가 어디 다른 데로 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원하고 아이투가 같, 같아집니다. 아, 그런 경우에는 아주 또 이제 그 쉽게 그 간단하게 또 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그 개념적으로 자체 유도와 그 상호 유도의 그 차이점을 일단 알아두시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그 상호 유도 같은 경우에 그 일 번 코일이 이 번 코일에 영향을 주면 다시 이 번 코일이 또 일 번 코일에 영향을 주고, 그게 사실 무한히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그 coupled 된 그런 equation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된다. 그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그 어, 한번 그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 제 설명만 들어서는 조금 이제 그 아직 잘 와닿지 않을 것 같아서 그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어, 이런 그 원형 고리가 그 솔레노이드 옆에 있다. 그래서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전력 오십 밀리암페어일 때 원형 고리를 통과한 자기선속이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웨버라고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전류가 십 암페어 per sec로 변할 때 어, 원형 고리에 유도된 전류는 이 암페어이다. 그래서 첫 번째 문제가 상호 인덕턴스를 구하라라는 얘기죠. 즉, 그, 이 솔레노이드에 오십 밀리암페어가 흐를 때 원형 고리의 자기 선속이 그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웨버가 생겼습니다. 자기 선속, 즉 magnetic flux죠. 그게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웨버라는 얘기인데, 그러면 이, 즉 이게 파이 투가 되죠. 파이 투가 M 곱하기 아이원인데 여기서 M을 구하라는 건데 아이원이 지금 오십 밀리암페어가 되는 거죠. 그럼 영 점 영오 분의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요걸 계산하면 이제 육 곱하기 십 마이너스 사 승, 단위는 이제 헨리가 됩니다. 이런 그 어, 유도계수의 그 단위는 이제 헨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원형 고리에 소모되는 전력은 얼마인가? 즉 원형 고리, 즉 이 고리에 그 소모되는 전력을 구하라. 그, 그 전력은 이제 P 곱하기 아, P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P는 이제 I 곱하기 V가 되죠. 그래서 이 지금 도선에 흐르는 우리가 그 전류는 알고 있으니까 그 여기 유도되는 그 전압을 구하면 될 겁니다. 이 전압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제 아까 그 상호 유도 그 계수 곱하기 예, 디티분의 디아이 원 한 게 바로 요 브이투에 걸리는 그 전압이 되죠. 그러면 이 상호 유도 계수 방금 구한 육 곱하기 십 마이너스 사승 헨리를 집어넣고, 그 다음에 디티분의 디아이가 즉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그 전류니까 이게 십 암페어 per sec가 됩니다. 그래서 그 값을 집어넣으면은 육 곱하기 십 마이너스 삼승 볼트가 되고요. 따라서 이제 그 피투는 여기 걸리는 이제 피투, 즉 소모 전력은 아이투 곱하기 브이투를 해주면은 이걸 계산해주면 이제 일 점 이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이승 와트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, 아주 뭐 단순한 그 개념을 묻는 문제인데, 여러분들은 상호 유도에서 그 M 값이 뭘, 즉 상호 유도 계수가 뭘 의미하는지 어, 그것만 이제 알고 있으면 이제 풀 수 있는 그런 어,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어, 제 강의는 여기까지이고요. 어, 물론 그 뒤에 이제 알엘 회로랑 그 자기 에너지에 대한 부분은 어, 제가 다음번 강의로 어, 조금 미, 미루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오늘의 그 클로징 멘트로서 어, 그 어떤 그 지도자가 갖춰야 될 덕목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그 상상력이 권력을 쟁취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어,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제 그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해리포터의 그 조앤 롤링이라는 작가가 있죠. 그래서 그 작가가 이제 어렸, 어렸을 때 계속 하던 일이 이런 그 상상을 하고 또 그런 상상을 실제 어떤 그 글로 써보고 이런 작업들을 이제 계속 함으로써 이런 그 해리포터라는 어 아주 그 영향 있는 그런 문학 작품이 이제 탄생하게 되었죠. 어, 또 마찬가지로 어떤 이런 그 셰이크 모하메드, 그 버즈 알 아랍을 그 지은 두바이의 어떤 그 어, 시, 어, 그 총리가 있죠. 그래서 어, 그분도 마찬가지로 어떤 그 상상력을 굉장히 그 중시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상상한 것은 반드시 그걸 이루도록 하고, 또 주위의 어떤 행정 관료나 그런 어, 자기 어떤 보좌진도 그런 이제 상상력을 동원해서 최대한 어, 어떤 그 퍼포먼스를 이끌어내는 어, 그런 이제 아주 그 어, 일종의 그 상상력을 기반으로 하는 어떤 그런 그 사회를 이제 지향한다. 어, 또 그게 실제로 어떤 경제에도 이제 긍정적인 효과를 계속 미치고 있고요. 어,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어떤 상상력을 기반으로 한 그런 산업이나 어, 그런 이제 문화가 더 이제 요구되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
어, 네, 그래서 이런 그 전자기학이 한 삼분의 일 정도 이제 남아 있는 것 같은데 한 이 주 정도면 이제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, 이 프로젝트를 좀 제가 완수할 수 있도록 그 어떤 성원과 그 격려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네, 그러면 그 다음번에 더 어, 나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